다 같이 사도신경으로 신앙 고백 드리겠습니다. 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그 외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시며 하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저리로서 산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공회와 성도가 서로 교통하는 것과 죄를 사하여 주시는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아멘. 사순절 묵상 33일째입니다. 본문 말씀은 마가복음 14장 32절에서 36절까지입니다. 우리 같이 읽겠습니다. 그들이 겟세마네라 하는 곳에 이르매 예수께서 제자들에게 이르시되 내가 기도할 동안에 너희는 여기 앉아 있으라 하시고 베드로와 야고보와 요한을 데리고 가실새 심히 놀라시며 슬퍼하사 말씀하시되 내 마음이 심히 고민하여 죽게 되었으니 너희는 여기 머물러 깨어 있으라 하시고 조금 나아가사 땅에 엎드려 될 수 있는 대로 이때가 자기에게서 지나가기를 구하여 이르시되 아빠 아버지여, 아버지께는 모든 것이 가능하오니 이 잔을 내게서 옮기시옵소서. 그러나 나의 원대로 마옵시고 아버지의 원대로 하옵소서 하시고, 아버지의 원대로 하옵소서 이란 제목으로 잠시 은혜 말씀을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우리가 너무나 잘 알고 있는 겟세마네의 기도, 예수님께서 십자가에서 죽으시기 전날 밤 땀방울을 핏방울처럼 흘리시면서 사투를 벌이신 기도의 현장에서 우리를 위한 숭고한 희생과 절대 순수 사랑을 보게 됩니다. 첫 번째로 살펴보고 싶은 것은 완전한 인간이신 예수님입니다. 우리 33절에 보니까 심히 놀라시며 슬퍼하셨다고 기록되어 있습니다.
여기서 놀라시다는 뜻은 마음이 크게 동요하다는 뜻입니다. 정신을 완전히 잃을 정도, 요즘 표현으로 하면 멘붕, 패닉 상태라고 말씀드릴 수가 있습니다. 또한 슬퍼하사는 한이 될 만큼 무엇에 짓눌려 있는 상태, 자신이 감당하기 힘든 슬픔의 감정을 언어적으로 보면 표현하고 있다고 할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34절에 심히 고민하여 죽게 되었으니 라고 말씀하시는데 거듭해서 심히라는 단어를 쓰고 계십니다. 마가는 예수님의 마음의 상태를 이 심히라는 단어에 더 힘을 실은 것 같습니다. 무엇 때문에 죽을 만큼 고민하고 계신 것일까요? 지금 예수님은 하나님의 아들로 겟세마네에서 기도를 하신 것이 아닙니다. 물론 예수님은 이때도 완전한 하나님이시요 완전한 사람이십니다. 그러나 이 시간 철저히 완전한 인간으로서 당하실 고통을 표현하고 계신 것입니다. 어떻게 하나님의 아들이신 예수님이 이토록 연약한 모습을 보이실까? 나하고 똑같은데? 네, 예수님은 우리와 똑같은 인간이십니다. 그래야 십자가의 죽으심은 모든 인간의 죄를 대신한 죽음이 될 수 있기 때문입니다. 감각을 가진 100%의 인간으로서 인간이 겪을 수 있는 가장 극심한 고통으로 십자가의 형벌을 당하셔야, 죄인을 벌하셔야만 하는 하나님의 공의를 100% 만족시킬 수 있기 때문입니다. 또한 하나님과 항상 함께 하시는 예수님께서 이 십자가의 시간만큼은 하나님과 분리되어야 합니다. 지옥의 고통을 체험하시기 위한 하나님께 버림받은 고통을 예수님은 십자가에서 이렇게 부르짖습니다. 마가복음 15장 34절입니다. 제9시에 예수께서 크게 소리 지르시되 엘리 엘리 라마 사박다니 하시니, 이를 번역하면 나의 하나님 나의 하나님 어찌하여 나를 버리셨나이까 하는 뜻이라. 우리는 지금 하나님께 버림받는 고통을 1000분의 1, 10,000분의 1도 알 수가 없습니다. 지옥에 떨어진 사람만이 느낄 수 있는 고통. 지옥은 어떤 곳입니까? 하나님의 영향력이 전혀 미치지 않는 곳입니다. 하나님의 은혜와 사랑이 단 1%도 느껴지지 않는 절대 고독의 고통을 예수님께서는 지금 당하고 계신 것입니다.
우리는 잘 모르지만 하나님이 멀리 계신 것 같고 때로는 내 삶에 전혀 관여를 하지 않으신 것 같지만 우리는 하나님의 보호하심과 그 사랑의 손길 안에서 안전을 누리며 평안을 누리며 살고 있다는 것을 기억해야 합니다. 그러나 지금 예수님은 철저하게 하나님으로부터 버림받고 고통을 당하시고 계십니다. 지옥의 고통, 하나님의 손길이 전혀 미치지 않는 그 고통을 미리 체험하신 것이라고 생각이 됩니다. 둘째는 내 원대로 마옵시고 아버지의 원대로 하옵소서. 36절에 보니까 이르시되 아빠 아버지여, 아버지께는 모든 것이 가능하오니 이 잔을 내게서 옮기시옵소서. 예수님은 진심으로 잔을 옮겨달라고 말씀하시는 것일까요? 인간의 고통이 너무 커서 이렇게 말씀하시는 것일까요? 하나님은 모든 것이 가능하십니다. 이 진노와 심판의 잔을 예수님에게서 옮기실 수 있습니다. 그러면 우리는 여전히 구약 시대에 살고 있겠죠. 매일 동물을 잡아 제사를 드리고 율법에 얽매여 살아야 할 것입니다. 예수님께서 안 지시겠다고 하면 그만입니다. 어차피 십자가를 지시는 것은 예수님의 자발적인 선택이었기 때문입니다. 이런 예수님의 인간적인 기도에 하나님은 아무 말씀을 하실 수가 없으신 것입니다. 그저 예수님의 순종만을 기다리실 수밖에 없으십니다. 만약 예수님께서 당초에 자원하는 마음에서 변심하셔서 십자가를 지지 않겠다고 하신다면 지금 장난하는 것이요? 내 체면이 뭐가 되는 것이요? 이제 돌이킬 수 없는 강을 건넜으니 십자가를 지시오. 이렇게 예수님을 꾸중하시고 강제로 십자가의 사형을 집행하실까요? 만약 그렇다면 그 십자가의 죽으심이 모든 사람의 죄를 사하시는 효력이 있을까요? 저는 이 예수님의 말씀을 역설적으로 해석해 보고 싶습니다. 36절을 제 나름대로 주관적인 해석을 해서 각색을 해 보겠습니다. 아빠 아버지여, 아버지께는 모든 것이 가능하오나 이 잔을 내게서 옮기지 마옵소서. 내가 순수한 인간의 감정으로 심히 고통스럽고 죽을 것 같은 공포를 느끼고 부르짖지만 이는 내가 대신해서 죽을 사람들이 느끼는 감정을 표현한 것입니다.
또한 내가 인간의 몸으로 고통을 고스란히 느껴야 아버지의 공의를 만족시키는 것을 알기에 이렇게 부르짖는 것입니다. 그러하오니 이 잔을 내게 속히 받게 하셔서 다시는 구약의 제사로 율법으로 돌아가지 않게 하옵소서. 이것이 이미 나와 약속한 아버지의 뜻, 계획 아닙니까? 아버지의 뜻이 이루어지이다. 이것은 저의 주관적인 해석입니다. 예수님께서 아마 역설적으로 이렇게 말씀하시지 않았나 생각을 해봅니다. 더럽고 부끄럽고 1%의 살 소망이 없는 가증스러운 우리를 위해 죽음을 작정하시고 그 죽음을 사형 집행하신 아버지 하나님과 우리 주 예수님께 우리는 그저 그저 감사하고 감사하고 또 감사드릴 뿐입니다. 이 묵상을 하면서 떠오르는 찬양이 있습니다. 내 평생 소원 이것뿐 주의 일 하다가 이 세상 이별하는 날 주 앞에 가리라. 예수님의 온전한 순종이 모든 인류를 죄의 구렁텅이에서 건지신 것처럼 십자가의 사랑에 빚진 자로서 우리도 또한 이처럼 우리가 할 수 있는 순종과 충성을 다하여 하나님 나라의 확장에 힘을 써야 할 것입니다. 위대하신 하나님, 절대사랑 예수님, 그저 그저 감사하고 늘 주님의 그 은혜를 기억하고 또 겟세마네 기도의 고통을 기억하며 우리를 향하신 그 크기를 생각해보며 오늘도 힘을 내보기를 소망합니다. 십자가는 완전한 사랑입니다. 그 완전한 사랑을 이루시기 위한 예수님의 겟세마네 기도, 그 놀라우신 순종의 기도, 우리의 기도가 그런 기도가 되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오늘의 묵상입니다. 오늘 묵상은 주제가 좀 재밌습니다. 기도의 사투를 벌이시는 예수님과 쿨쿨 자고 있는 나의 모습입니다. 요즘 여러분의 신앙생활, 기도생활은 어떠십니까? 오늘 본문 겟세마네 기도를 통해서 여러분의 기도를 점검해 보시기를 축복합니다. 주기도문 드리겠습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가 임하시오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옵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시옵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시옵고 다만 악에서 구하시옵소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
이제 말씀을 생각하시면서 주여 세 번 부르짖고 기도하겠습니다. 주여, 주여, 주여.